그 다음에 수열을 들어갈 겁니다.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여기가 이제 n 루트 a 이런 타입이면 얘가 실수로서 의미를 갖기 위한 조건이 뭐죠?
A는 0이 아니다.
자, n이 짝수일 때는 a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n이 홀수일 때는 a가 그냥 실수이기만 하면 되죠.
A가요.
0보다 크거나 작거나 같은 거 다 되죠. 0보다 크거나 작거나 같은 거 다 되죠. 봐도 되죠? <clears throat> Fx가 an x의 n제곱 플러스 a1x 플러스 a0고 an이 0이 아니면 우리가 여기서 다항함수라고 합니다. 이때 n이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n루트 fx를 뭐라고 해요? 무리함수라고 합니다. 이때 얘가 실수로서 의미를 가지려면 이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짝수일 때는 근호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홀수일 때는 상관없고요. 근데 수투 수준에서 다루는 것은 y는 루트 1차식이에요. 1차식 ax 플러스 b 플러스 c 타입 이렇게 1차식만 다룹니다. 1차식만.
근데 왜 n이 2보다 커야 돼요?
n이 1이면 뭐죠?
1차요.
근호가 없습니다. n이 0이면 어떻게 되죠? 실수 안에서 해결이 안 됩니다. n이 음수면 어떻게 돼요? 그죠? 그런 거 배워본 적이 없죠. 그러면 이제 말도 안 되는 함수로 바꿔서 변형해야 되니까 n이 2보다 크거나 같은 자연수로 우리가 사용하죠. 뭐 마이너스 3루트 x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아니요. 어.
일로 가면 이제 우리 너무너무 멀리 가는 거라 아마 여러분들은 죽을 때까지 아마 안 할 것 같아요. 어? 기회가 되면 할 수도 있겠구나. 아침에 딥러닝 강의를 보고 있었는데 그런데 관심 있는 사람들 들어가면 이제 좀 들이댈 수 있었어요.
기계가 학습한다는 거, 기계한테 1 더하기 1을 가르쳤는데 기계가 그걸 가지고 막 3만 더하기 5만을 할 줄 아는 거, 뭐 예를 들면 뭐 이제 그런 건데, 여튼 그걸 넘어갑시다. 좀 다른 영역에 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수준 이외의 것에 있다. 그래서 얘만 다룰 건데, 얘는 이제 그래프 개형이 이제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겼죠. 네? 아니면은 뭐 이렇게 생기던가, 아니면 이렇게 생기던가, 이렇게 생기던가, 이제 네 조각이 있죠, 이렇게. 우리 얘를 기준으로 좀 생각해 볼 때, 얘는 용어가 없는데 얘를 꼭지점이라고 부를 겁니다. 공식적인 용어가 없는데 이제 얼마 안 가서 이 꼭지점이라고 공식 용어를 인정할 때 사람들이 다 꼭지점이라고 부르거든요. 현재 꼭지점의 좌표가 여기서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A분의 V.
마이너스 a분의 b, c가 되죠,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서 기본적으로 y는 a 루트 bx를 가지고, 그죠? 그래프 개형을 따지는데 얘는 꼭지점이 반드시 0,0이죠. 이걸 평행 이동해서 이 모양 만드는 거죠. 그죠? 그래서 a도 양수고 b도 양수면 이렇게 생기죠. 동의합니까? A가 양수인데 B가 음수면 이렇게 생기죠. 그죠? A도 음수고 B도 음수면 이렇게 생기고, A는 음수인데 B가 양수면 이런 식으로 생기죠. <clears throat> 얘는 증가만 하거나 감소만 하기 때문에, 그죠? <clears throat> Y는 a 루트 bx 플러스 c 플러스 d는 증가만 하거나 감소만 하죠. 그죠? 얘처럼 a가 양수고 b가 양수 또는 a가 음수고 b가 음수일 때, 즉 a, b가 부호가 같으면 증가하고 a가 양수 b가 음수 또는 a가 음수 b가 양수, 즉 a, b가 음수면 감소하죠. 증가만 하거나 감소만 하는 연속 함수이기 때문에, 그죠? 얘네는 항상 1대1 대응함수죠. 뭐가 존재해요? 1대1 대응이면 역함수가 존재하죠.
함수.
역함수 구하는 거 지난 시간에 정리해줬네. 꼭지점은 y는 x에 대칭하고 기울기는 역수. 네? <clears throat> 그래서 2차의 역함수가 루트 1차식인데, 첫 번째 y는 역함수 하려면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죠? 이렇게 생긴 2차 함수 역함수 y 인버스는 루트 안에서 1차항의 계수가 뭐가 된다고요? 얘는 현재 꼭지점이 뭐였죠? P, Q였죠? 그럼 꼭지점이 뭐가 돼요? Q, P가 되죠. 여긴 기울기가 A였죠? 여긴 기울기가 뭐가 돼요? A분의 1. 기울기는 역수고 꼭지점이 x-q 플러스 P가 된다. 이렇게. 네? 똑같이 이렇게 ax-p 플러스 q로 돼 있을 때 얘는 꼭지점이 몇 콤마 몇이에요? P, Q죠?
컴마 Q.
그죠? 그럼 y 인버스는 현재 기울기가 a였으면 얘는 몇 분의 1?
1분.
A분의 1에 x-q 제곱 플러스 p가 되죠. 그죠? 꼭지점이 q, p가 방법이고, 지금 지울게요.
자, y는 x의 n제곱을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N 플러스 1
n <laughs> 조건하지 말고 n-1승이 되죠. 이거 같아요? 이때 n은 뭐만 가능하죠?
Y1이 n의 xn-1이에요?
Y prime.
Y prime prime.
아,
아, 미적분이 지금 너무 오랜만이구나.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얘는 실수에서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미적 1에서 고등학교 2학년 때는 무조건 자연수만 갖고 있거든요. 그죠? 예를 들면 y가 x의 파이 제곱이야. 파이? 파이 3.14 이러고 있고. Y prime은 어떻게 돼요? 그냥 파이 내리고 파이 마이너스 1.
파이가 실수예요?
들었죠? 들었죠? 파이는 실수입니다. 역시 혜윤이. 파이는 무리수로서 실수가 됩니다. Y가 루트 x면 루트 x는 x의 몇 제곱이에요?
2분
2분의 1 제곱이죠? 봐야 됩니까?
네.
따라서 y prime은 2분의 1 x.
2분의
자, 2분의 1에서 1 빼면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X의 루트 2분의 1승 어떻게 돼요? 이렇게 마이너스 2분의 1승은 2 루트 x분의 1이 되죠. 어이구.
그렇죠. 마이너스 2루트분의 x예요?
아니, 루트 2 루트 x분의
그냥 2루트분의 x분의 1. 아.
ax 플러스 b의 n제곱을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민영아, 이거 미분 한번 해줄래?
N
n
그 참.
속미분이에요, 속미분.
그러니까 A
A
끝.
끝? 너무 빨리 끝난 거 아니야?
B가 미분이 불가능하잖아요.
무슨 소리지? <laughs> 상수는 미분하면 0.
아.
네? 속미분에서 A, 그 다음에 n 내려오고 1 빼고 이렇게. 이거랑 이거 섞어서 할 줄 알면 유리화 안 해도 되는데. 그럼 y가 루트 ax 플러스 b면, 그죠?
네.
얘는 ax 플러스 b의 2분의 1제곱이잖아. 돼요?
네.
그러면은 미분하면 <clears throat> a 곱하기 n은 2분의 1이죠?
네.
A 곱하기 ax 플러스 b의 마이너스 2분의 1승. 돼요? 그래서 이런 타입으로 정리를 해보면은 2 루트 ax 플러스 b분의 a. 난 가르쳐 줬는데 이거 풀 때 이렇게 연습 안 하면 이거보다 유리화가 쉽거든요. 이건 이제 선택사항이야. 유리화를 할 것이냐, 미분할 것이냐.
선생님, 근데 저기 ax 플러스 b의 마이너스 2분의 1 제곱이 어떻게 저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루트로 어떻게 바꿔요?
어떤 수의 n분의 1제곱이 n루트 a분의 1이고 어떤 수의 마이너스 1제곱이 a분의 1이라는 사실 때문에 어떤 수의 마이너스 n분의 1은 a의 n분의 1분의 1인데 얘가 n루트 a분의 1이죠. 이렇게. 근데 이 루트는 앞에 요 앞에 2라고 쓰지 않으니까 표기만 생략하는 거니까.
네. 네.
상용 로그에서 밑 10을 표기를 생략하듯이 루트는 표기를 생략한다. 무리함수는 유리함수도 마찬가지인데 무리함수랑 유리함수는 식이랑 그래프를 같이 다뤄야 돼. 식이랑 그래프를. 무리함수와 유리함수의 식은 2차식이야. 2차식. 무리함수와 유리함수의 그래프는 각각의 그래프인데 증가함수 또는 감소함수만 있고. 이거 지울게요.
네.
무리함수 함수, 유리함수 문제가 20번 이후에 나오면 그래프랑 식을 반드시 같이 다뤄야 됩니다. 더 써줘 밑에. 유리함수 4점 문제는 식과 그래프를 반드시 같이 다뤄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 처음에 초반에 쉬운 문제로 공부할 때, 아, 이 식은 이 그래프를 의미하고, 이 식은 뭐 대칭인지 주기인지, 그지? 이 식은 뭐 점근선인지 뭐 이런 것들을 관심을 두면서 접근을 해놔야 식이 그래프랑 어떤 연관성을 가지는지를 이해를 해놔야 4점짜리에서 뭘 실마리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주로 어떻게 나오는데요?
다시.
어떤 스타일로 나오는데요?
이거 문제 많아. 니들 질문하는 문제를 풀다 보면 식만 갖고 헤매고 있거나 그래프에서 뭘 헤매고 있거나 그래. 둘이 같이 해야 되는데. 한번 이제 문제풀이를 좀 해볼게요. 무리함수는 그래프 개형과 역함수의 관계.